자, 지금 보시는 가로바는 CRB-12 가로바입니다. 자, 세단용 저상 가로바로서 roof rack이 없는 RV나 SUV에도 적합한 모델입니다. 가로바의 길이를 조정하시려면은 일단 이 윗부분을 풀어주셔야 돼요. 자, 풀어주시고, 자, 이 풀려져 있는 볼트를 누르고 길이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로바에도 지금 후크가 필요합니다. 후크가 필요하고요. 예, 나비너트. 자, 안쪽으로 후크를 넣어서, 자, 나사가 이제 조여지면서 이게 후크를 밀어 가지고 이제 단단히 고정되는 형태입니다. 나비너트를 안쪽으로 넣어서, 예, 조립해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립해 주셔서, 자, 후크를 걸어 주시고, 이제 나비너트를 이렇게 밀어내면서 후크를 이제 고정시켜 주시는 겁니다. 고정시켜 주시는 겁니다. 안으로 밀면서. 자, 미시고, 자, 이 모델 또한 옆에 있는 그 고무 라인에 그 푸시 2분의 1이 걸치도록 해주세요. 그래야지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자, 열쇠를 세우고 덮개를 꼽으세요. 덮개를 꼽으시고 열쇠를 잠가 주시면 완성입니다. CRB-12 가로바였습니다.